수고 많으십니다. 작업 들어왔습니까? 다들.
아, 대장님, 지금 발견하신 거 있잖아요. 상당히 흥미로워 보이네요. 좀 갖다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예, 예. 수고.
자,
작업 들어왔습니까? 갈고리 나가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발 준비 완료.
사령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들지 마세요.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알아. 후방 지원 대기 중에 못 지켰는데요.
나바라다 환상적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들지 마세요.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드디어 일감이 생겼군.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다들 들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들지 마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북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누구니?
환상적이. 좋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들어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환상적이군요.
다.
건들지 마. 나바라답답. 건들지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환상적이군요.
출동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야, 야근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확실한 거죠? 예, 아니, 예, 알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 실시.
식은 죽 먹기죠. 아, 보입니다. 작업 현장으로. 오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완벽했습니다, 대장님. 열차에서 나온 자원으로 유닛을 더 생산할 수 있습니다. 짐작하시겠지만 여기엔 광물지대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 열차에서 회수하는 자원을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네. 그렇게 하죠.
따바라답답다.
업그레이드 완료.
예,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좋습니다. 따바라답답따라라. 확실한 거죠? 삼족 도움이
형님 나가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대장님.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환상적입니다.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심해, 지미. 자치령 놈들이 열차에 호송 병력을 붙이기 시작했어.
무슨 일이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예. 네. 가자.
환상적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따바라답답따라라. 이름은 과학자라고요. 좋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노래 얼굴 마세요. 이름은 과학자라고요. 예, 아니, 예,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따바라답답따라라.
안 좋은 일인가요? 아, 예. 계속하세요. 네. 마음대로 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환상적이군요. 건들지 마세요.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에, 시시 환상적이군요.
대장님, 자치령의 무선 통신량이 늘어났습니다. 우리 기지를 공격할 모양입니다. 대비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알았다고요.
부속 건물 완성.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실한 거죠?
예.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후방 지원 대기 중.
남쪽 터널에서 열차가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수고 많은.
뭔 일 있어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환상적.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시간 좀 나.
건들지 마세요. 따바라답답따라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아이고, 나 죽네.
예, 아니, 예, 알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따바라답답따라바라바라바. 확실한 거죠?
나 달래볼까.
아, 시시. 두 번 기회 주세요. 아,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아, 시시. 좋습니다. 건들지 마세요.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형님 나가신다.
따바라답.
대장, 여기 상황이 좋지 않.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자치령이 열차 선로를 방어하려고 여기저기 벙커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환상적이군요. 예, 아니, 예, 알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두 번 기회 주세요. 건들지 마세요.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환상적이군요.
아, 이놈의 운이란 환상적이군요.
시간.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어, 움직여 볼까?
계속하세요.
나중에.
건들지 마세요. 이래도
북서쪽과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예?
계속하세요. 예, 알았다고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어, 움직여 볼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
이놈의 좋습니다. 마세요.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준비 완료.
예, 아니, 예, 알겠.
베스핀 광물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드디어 시작이다.
안 좋은 일인가요? 예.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좋습니다.
딱 걸렸어.
광맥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부 작업을 완료. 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들지 마세요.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좋습니다.
나중에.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저 부드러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건들지 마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래
광물이 고갈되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광물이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마음대로 하세요. 계속하세요.
갑니다. 간다고요. 도움이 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들지 마세요. 이래도
광물이 고갈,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건들지 마세요. 이래도 환상적이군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예, 아니, 예, 알겠습니다.
아작을 내볼까?
환상적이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장님, 다수의 불곰으로 구성된 자치령 기동 타격대가 선로를 순찰하고 있습니다.
어, 움직여 볼.
놈들이 있는 위치에 붉은 경고 표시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되도록 교전은 피하십시오.
서둘러, 지미. 박살낼 게 많다고.
건들지 마세요. 이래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들지 마세요. 이래도 과학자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고갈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야, 뭐.
건들지 마세요. 이래도 과학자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건들지 마세요.
아군이 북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아직 안심하기 일러.
건들지 마세요. 이래도 과학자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들지 마세요. 이래도 따라라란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건들지 마세요. 이래도 과학자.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건설 로봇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적이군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이놈의 일이다. 예, 아니, 예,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놈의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좋습니다.
명령
도움이 필요한 건들지 마세요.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환상적이군요. 따바라답답따라바. 건들지 마세요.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아이고, 나 좀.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환상적이에요. 아무리 피곤해 따바라답답따라바라바라바라바.
오늘 딱 걸렸어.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누굴 처리해 줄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놈의 일이라.
누굴 처리해 줄까? 뭐야, 그게 다냐? 괜찮군. 난 못하는 게 없지. 알았다.
드디어 시작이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다. 그렇고 말고. 뭐야, 그게 다냐? 간다고. 저승사자.
북서쪽과 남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는 것이 감지되었습니다.
건들지 마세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작업 현장으로. 식은 죽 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들지 마세요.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순식간에 바뀌었습니다.
건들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늘 딱 걸렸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들지 마세요. 이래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따바라답답따라바. 건들지 마.
대장님, 열차를 하나 놓쳤습니다. 이렇게 그냥 보내는 열차가 많아지면 찾는 물건을 얻을 수 없을 겁니다.
언제든 좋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들지 마세요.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좋은 건들지 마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치령 놈들 왠지 몰라도 이제 열차 속도를 높일 수가 없나 본데. 고위 병력은 더 많이 붙었으니 조심하라고.
건들지 마세요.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건들지 마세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마세요. 이래봬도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들지 마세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건들지 마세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나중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후방 지원 대기 중.
해야죠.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아, 이거 웬일이라.
오케이.
하나는 가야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늘 딱 걸렸어.
따바라바빠빠라바라바라바라바빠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
건들지 마세요.
저 부드러운 남자.
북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들지 마세요. 이래봬도 과학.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대장님, 잔해 안에서 전기 신호가 감지됩니다.
자, 놈들이 뭘 그렇게 갖고 싶어 했는지 볼까.
부관 이, 삼, 다시 사, 육 가동. 시스템 기록. 뉴, 뉴, 뉴 게티즈버그 방어 구상. 접, 접근 코드를 입력하십시오.
어, 이것 봐라. 구형 연합군 부관이야. 대체 얼마나 중요한 정보가 들었길래 그렇게 기를 쓰고 가져가려고 한 거지?